아니 근데 이거 상어 어떻게 바꿔요? 상어를 바꿀 수가 없어요. 상어를 클릭해서 바꿀 수가 없어 벌써. <laughs> 아니 클릭해서 안 바뀐다니까? 한번 준비하면 안 돼요. 이게 내가 몰라. 아무튼 안 됨. 아니 클릭하니까 안 되는데? 바꾸려고 해도 안 됨. 예, 선택해서 안 돼요. 어쩔 수 없다. 이길 수 있습니다. 아니 가능해요. 전판 나쁘진 않았는데 할 수 있어. 아, 야스오급 아니지. 환도상어는 그래도 할만합니다. 가렌이야. 가자. 연판 한번 캐리해보겠습니다. 해볼게요. 가능합니다. 각이다! 야, 이거, 아니, 이거, 말이, 아, 이거 다중으로 딜 다 넣었는데? 이런. 이래도 안 주고? 오케이. 일단 교환. 피해량 50. 벽부수기. 아, 까비. 그 연쇄적으로 이득 다 봤는데 괜찮아. 할 수 있어. 다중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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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중으로. 됐나? 나쁘지 않아. 광역딜 좀만 더 올리자. 그 다음 라스트 때 출혈. 어디야? 아, 이거 어디야?
아, 저기네. 살았다. 와, 이걸 벌써 샀어요? 아, 이래도 안 죽어. 진짜 말도 안 되네. 각이다. 각이다! 어, 뭐야. 나이스. 와, 저 기계 뭐야 진짜. 이빨 날카로워. 로봇이 문제인데. 들어갈 수가 없어요. 오라 지금 막아놨고 그 다음에 기계까지도 있고 이러니까 이거 들어가 버리면 끝나겠지. 와, 수비 엄청 많이 하는데 큰일 났는데. 한쪽 방어하겠다는 거고. 와, 야, 시미가미 너무 잘했다. 와, 아, 스태미너 진짜. 아, 스태미너. 와, 진짜 부족하다. 각이다! 아, 아니, 한 번만 잘 들어가면 되는데. 잡았고.
오라가 안 보여. 나이스. 잘 들어갔어. 잘 들어갔어. 있는 이빨. 통증 무시해야 되나? 와, 이게 뭐야 다. 이런 거 설치 다 해놨는데. 잡았다. 일단 컷. 아. 와, 침투 진짜 답이 없다. 진짜 힘드네. 탄환 개조의 효과가 미미해집니다. 아니요, 무조건 통증 무시를 가야 돼요. 지금 버티질 못해, 몸이. 출혈! 제발! 죽었나? 나이스! 아, 너무 좋아요. 통증 무시. 방어력이 증가하고 맞았을 때 스태미너가 감소한다라는 그런 겁니다. 그래서 한번 들어가면 이제 노빠꾸예요. 잡았나? 출혈! 가자, 출혈! 될 것 같은데? 마지막인데. 마지막 침투.
가자! 가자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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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ouble kill. 너무 좋아. 야, 너무 잘했다 이거. Nice quadra kill! Quadra kill! Quadra kill! 야, 너무 좋았다. 광역이요? 잘 들어갔죠? 너무 잘 들어갔죠. 아니 그러니까 백상아리가 들어가고 나서 백상아리가 몸빵을 다 하고 그 다음에 그 환도사가 들어가가지고 싹 그냥 quadra kill 가는 걸로. 좋았습니다. 탱커 역할 잘했어요. 팀플레이 너무 좋았다. 아니 맨 끝에 좋았어. 너무 좋았어요. 자, 이렇게 해가지고 아니 근데 이거 진짜 누가 자꾸 그거 깔아? 아니 까니까 너무 힘들어. 환도 특징이요. 예, 알죠. 예, 광역딜이라 가지고. 아니 계속 누가 깔아? 안 보여. 진짜 깔아니까. 자, 좋습니다. 이렇게 해가지고 마무리. 이거 환도상어 quadra kill. 아유, 잘했어요. 예, 탱커 잘했습니다. 아, 개그피디 thank you. 근처에 모든 사냥게임에게 피해를 줍니다. Let's go! Let's go! 강제징용. 여러분, 상어 할 줄 아시는 분들은 가급적이면 둘 다로 하세요. 둘 다. 본인이 이제 그 생존자만 할 줄 안다면 그걸로, 그 다이버를 할 줄 안다고 하면 다이버하고. 아, 초반에 출혈 좀 찍고 싶은데. 아니, 이게 안 죽는다고. 아, 말이, 아, 딜 진짜 약하네. 아, 아니 이게 안 죽어요. 또 양념만 쳤네. 제발. 나이스. 아, 이제 커트. 오, 나이스. 너무 좋은데? 꼬리치기. <gasps> 이걸 벌써? 잠깐만. 아, 이런. 헤비젤 리볼버. 전 저거 쓰기 너무 힘들던데. 그래서 저 안 씁니다. 바로 출혈. 이제 달라질 겁니다. 이제 달라져요. 아, 이거 10포인트도 진짜 진짜 중요하다니까.
오, 각이다, 각이다, 각이다. 어? Nice. Nice. 이거 지금 출혈 많이 넣었는데? 아주 괜찮게 잘 넣었거든? Nice 출혈. 오케이. Nice. 다중으로 deal 잘 넣었단 말이야. 혼자 단독 행동이다. 어? Nice 컷. 돌진하고 한번 죽을까? Nice. 너무 좋은데? Double kill. 아주 좋아요. 잘 들어갔다이. 이대로만 하자이. 오케이. Nice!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4kill 바로 들어가고요. 이거 지금 deal 아주 잘 넣고 있는 것 같아요. 지금 현재. 어? 아, 야, 더 찍을 수 있었는데. 이런. 아. 이러면 단단히로 갈까? 각이다, 각이다. Nice triple kill. 오케이! Triple kill! Triple kill! 샷! Triple kill. 바로 통통무시. 다중deal triple kill. 아주 좋습니다. 아주 좋아요. 잘 들어갔거든. 아, 이런. 뭐야, 이 shotgun은. 아, 이거 들어가기 힘들다. 진짜 힘들다. 어! 얘, what? What? 그래, 출혈, 출혈, 출혈. Nice. Good. 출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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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출혈. 두 명인가요? 출혈, 출혈, 출혈. 아니, 진짜 너무 잘하는데?
어? 아, 씨, 위에 표시 안 떴는데 뭐예요? 아, 뭐야 이게. 아, 씨. 풀강이야. 이길 수 있어. 솔직히 이거 환도상어 캐리 아닙니까? 딜 딱 봅니다. 끝나고. 제 캐리인 것 같아요. 아니 이거는 뚫기가 너무 힘든데? 딜 넣었다, 딜 넣었다, 딜 넣었다, 딜 넣었다, 딜 넣었어. 지금 제가 너무 잘 컸거든요. 킬량이 아니라 딜량입니다. 내려올 때 가자고요? 죄송합니다. 아야야야야야, 뭐야, 씨. 아. 어? 아, 이거 근데 화면이 흔들려서 좀 그렇다. 아야. 와. 모네율 섭취. 나이스. 아주 좋은데. 정말 좋은데. 아, 저거 찍었어야 했는데, 이런. 아, 근데 다중딜을 지금 넣을 상황이 잘 안 나온다. 정말 잘 안 나옴. 아, 음파 부표 왼쪽 키를 눌렸는데 왜 돌진이 나오지? 왜 돌진이 나갈까? 이해할 수가 없어. 괜찮습니다. 아, 아씨. 침착하지. 아, 침착했어야지. 아, 진짜 장비 너무 많다. 한 번만 더 들어가면 끝인데, 어차피.
들어가자, 들어가자, 들어가자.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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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네. 아, 화면이 돌아가. 이게 좀 아쉬운 게 이게 이런 식으로 바바바바박 이렇게 돌면요 화면이 돌아가요. 그래가지고 사방이 뭐가 있는지 잘 몰라. 맞다. 각이다. 아, 물었나? 살짝은 물었나? 오케이, 좋아요. 고집불통. 그럼 다중딜 다 찍었거든요. 한번 내려 찍어가지고 바로 킬각 내면 됩니다. 제발! 아, 스태미노! 나이스! 마지막 엔드! 후! 반반했네. 킬도 잘했네요. 오, 나이스였습니다. 나쁘지 않았어. 이거 되게 처음에 좀 힘들었었거든. 아니, 우르자님 2600딜이라고? 2700딜이라고? 놀라운걸? 정말 놀라운걸? 좋았습니다. 일단은 보시면 아시겠지만 그 나름 킬도 잘 올리고 성장도 잘한 판이었다. 이것이 환도상어다를 보였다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거는 버스 아니잖아요. 네, 아주 재밌는 한 판 했습니다. 좋았습니다. GG. 후.